아, 네, 반갑습니다. 아, 부총리 겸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배경훈입니다. 어, 제가 여기 그 아이뉴스 아이포럼 행사 오면서 좀 기억이 났는데, 어, 지금 이제 그 대통령실에서 지금 에이아이 미래기획수석, 그 하정우 수석이 이천이십이 년에 그 아이뉴스 이십사 어, 디엔에이 공로상을 받았던 어, 기억이 나서 뭐 사장님께 한번 여쭤봤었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아이포럼 통해서 여러 그 우수한 어떤 에이아이 인재들을 발굴하고 그들이 인사이트를 나누고 또 좋은 어떤 상도 주시면서 어, 좋은 어떤 한국의 에이아이 인재들이 어, 좀 여러 가지 좀 활동할 수 있는 어, 이런 기반들을 아, 아이뉴스에서 만들어 주신 것 같아서 일단 감사의 말씀을 어, 대표이사님과 사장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오늘 그 아이포럼 그 이공이오의 어, 개최를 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행사 준비해 주신 어, 이창호 대표이사님, 박동성 사장님께 어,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어, 최근에 뭐 에이아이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 미국과 중국 중심으로 예, 글로벌 패권 경쟁도 굉장히 심화되고 있고, 사실 미국과 중국뿐만 아니라 영국, 프랑스, 일본, 이스라엘, 뭐 싱가포르 등 많은 어떤 전 세계 기업들이 이 에이아이의 어떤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어, 경쟁국들을 빠르게 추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사실 우리도 한국, 대한민국도 열심히 에이아이 삼 대 강국, 어, 목표를 세우고 달려가고 있지만은 우리를 둘러싼 환경들은 예, 녹록하진 않습니다. 아, 하지만 그 우리나라도 저는 분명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그 기업들도 어떤 십 위, 세계적인 어떤 에이아이 모델을 십 위권 수준으로 발표하고 있고요. 그리고 정부에서도 많은 어떤 정책들, 에이아이 관련된 정책들을, 어, 준비하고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에 사 개월이라는 길지 않은 시간 동안, 어, 전방위적인 노력을 통해서, 어, 에이아이 삼 대 강국의, 어, 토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지난 구월 팔일에는 대통령님이 직접 위원장님이 되시고, 어, 민, 어, 그리고 산하에 이제 민간합동 국가 에이아이 전략위원회가 출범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년도 정부 예, 에이아이 예산안이, 어, 올해 기준으로 한 세 배 규모인, 어, 십조 일천억 원 규모로 대폭 확대를 했습니다.
또한 그 아마존 웹 서비스, 그 에이더블유에스, 그리고 오픈 에이아이, 블랙록 등 세계적인 에이아이 기업과 투자사들이 한국의 어떤 경쟁력을, 어, 잠재력에 대해서 주목하고 우리 기업과 정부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어, 상황입니다. 이제는 그동안의 어떤 노력들을 바탕으로 산업 현장과 국민 일상 속에서 체감할 수 있는 성과를 만들어 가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국가 에이아이 전략위원회 중심으로 에이아이 액션 플랜을, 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어, 속도감 있게 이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정부는, 어, 민간과의 협력을 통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어, 첨단 지피유 이십만 장 이상을 확보해서 산업계, 연구계가, 어, 필요한 지피유를, 어, 적시 공급할 거-, 예정이며, 그리고 한국형 엔피유의 활성화에 있어서도 정부가 적극적으로, 어, 노력할 계획입니다. 또한 세계적인 수준의, 수준의 독자 에이아이 모델을 개발해서 우리가 잘할 수 있는 제조나 바이오, 어, 여러 K 컨텐츠 등 이런 분야의 에이아이를 적용해서 특화 에이아이를 보급하는 한편 국산 에이아이 반도체, 피지컬 에이아이도 본격적으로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어, 지역 중심으로 지금 현재, 어, 전, 전북, 광주, 대구, 그리고 이렇게 경남 중심으로 이 지역 에이엑스를 활성화하기 위한 다각적인 어떤 좀 노력과 예산 투, 어, 예산 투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에이아이를 국민들이, 어, 쉽게, 쉽고 빨, 편리하게 이용하고, 어, 전 세계 곳곳으로, 어, 우리 에이아이가 확산, 어, 확산될 수 있도록 케이에이아이를 대한민국의 히트 상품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과기정통부는, 어, 부총리 부처로서 관계 부처뿐만 아니라 민간의 역량을 총 모아서 에이아이 삼 대 강국을, 어, 반드시, 어, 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어, 다 같이 뜻을 모아주시고 힘을 합해 주신다면 저희가 그 목표하는 바를 반드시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아, 여기 오늘 참석해 주신, 어, 여러분들의, 어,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관님 귀중한 말씀 감사드립니다.